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
소진 이쁜여자 코너 시작하고 있습니다. 본명이 조갑이고요. 91년도 10월 11일 경상남도 마산에서 태어나게 됐습니다. 대한민국 국적이고요. 키는 170이고요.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하시는데 유튜브 구독 신청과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170? 하하, 고마워. 과거 나인뮤지스에서 활동을 했었던 소진양인데요. 옛날에 그 걸스데이 소진양입니다. 소진아, 쪼그려 앉으면 안 돼. 그것도 추리닝 입고 쪼그려 앉으면은 껌 좀 씹은 것 같아. 오, 오케이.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소진 낭자, 너무나도 아름답소. 사랑하오. 아니, 이 토끼는 뭐야? 너 혹시 토끼였니? 꽃을 깎들고 있네. 너 근데 말이야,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이렇게 이쁜 거 범죄야, 범죄. 잡혀가. 혹시 콧등땡이니? 뭐야, 너 급식이었어? 그리고 말이야, 비주얼이 왜 이렇게 껌 좀 잘 씹은 것 같아? 너 진짜 껌 잘 씹었던 거 아니야? 소진아, 귀여운 귀여운 모습 고마워. 이거 커피 드실 때 같은데 나중에 나 아이스 커피 사줘. 잊혀지지 않고 계속 기억나는 이쁜 여자 소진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